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드리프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드리프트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103.55K, 최저가 90.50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98.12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드리프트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리프트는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무기한 선물 거래를 지원하는 거래소로 중앙화된 금융 서비스와 비교하여 투명하고 무허가성 보유한 DeFi의 장점을 살리고 블록체인 기술 특성상 처리 속도가 느린 단점을 보완합니다. 드리프트는 빠르고 투명한 on-chain 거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각 주문별 5초 이내로 지속되는 경매를 통해 거래 체결을 지원하는 just-in-time 메커니즘을 가집니다. 이를 통해 빠르게 거래를 체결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경매 참여자가 존재하지 않아 체결되지 않은 거래들은 드리프트 backdrop AMM을 통하여 끊김없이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드리프트의 거버넌스 토큰인 드리프트는 staking을 통해 프로토콜 개선을 위한 거버넌스 안건을 올리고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을 제공합니다. 드리프트 on-chain화 실물 자산, 자산거래, pre-market 서비스, passwordless, social 로그인 기능 등을 지원하여 더 사용하기 편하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perp DEX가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드리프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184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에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비트 순이고요. 업비트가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은 업비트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비트 차트를 한번 볼 건데 바이비트의 상장이 되고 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긴 박스권 횡보를 했습니다. 이 박스권 횡보 후에 업비트 상장과 함께 급등이 나왔죠. 급등 후에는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쳤고 조정 후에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결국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기 삼각 수렴을 만들어 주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고요.
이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전 고점 라인을 뚫어주는지 못 뚫어주는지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 고점 라인이죠. 이 전 고점 라인들 한번 가격대를 보시면 거의 한 3,958원 정도 되는 이 고점 라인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타지 못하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치고 나가는 그런 과정을 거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에 몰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나누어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래야 평단가 조절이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 우상향 추세선 이탈 나오는 순간 더 큰 하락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 이탈 나오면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드리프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뭐 드리프트를 이 밑에서부터 끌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점에 묶여 계신 분들도 좀 계실 겁니다. 이렇게 궁금하신 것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런 분들 역시 모두 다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드리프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